아이라인을 하신 지 몇 년? <laughs> 십칠 년. 십칠 년. 와, 올드, 오래되셨다. 아, 십칠 년 되신 아이라인이에요. 지금 보시면, 자, 예전에는 이렇게 막 한도 끝도 없이 점막을 다 채운다고 막 이렇게, 그리고 그때 이렇게 기계를 이용해서 하지 않고 수지침, 그쵸? 수지침으로 콕콕 찌르는 그런 아이라인으로 하셨었대요. 그래서 지금 이 화면으로 보시는 것보다 사실은 굉장히 많이 번져 있고요. 점막 안에 좀 무섭게 채워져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좀 정리를 해드릴 건데, 네, 정리를 해드릴 건데 디자인을 제가 두 가지로 잡아서 보여드릴 거예요. 하나는 이 여러분들 다 아시는, 어, 이 펜과 하나는 아까 방금 우리 니모 원장님이 소개해 주신 요, 어, 시중에 파, 파는 아이라이너. 근데 얘는 꼬리 디자인 할 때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어, 라인 바디 쪽보다는 꼬리를 어떻게 뺄지 고객이랑 상담할 때 이런 펜을 사용하시면, 어, 도움이 많이 되세요. 아까 모델님이랑 제가 커뮤니케이션을 한 결과 꼬리를 원치 않으셔요. 꼬리를 원치 않으시는데 지금 네, 그쵸.
엄청 퍼지셨네요.
꼬리를 원치 않으신다 그래서 지금 돼 있는 데가 이렇게 뭉툭한데 여기까지 그냥 이렇게 성의 없이 빼놓으면 정말 우리는 전문가가 아니잖아요. 안 예쁘죠?
그쵸.
네, 그래서 꼬리를 원치 않으시는 고객님들이라고 할지라도, 어, 끝에서 꼬리를 약간 샤프하면서 정리해주는, 그래서 살짝 요 위에까지 안 올라갈 거예요. 저 오늘 속눈썹 사이만 아까, 어, 내추럴, 내추럴 아이라인으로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디자인을 삼각형으로 살짝 마무리를 해드릴 겁니다.
그 전 시술 그 잔흔이 거의 지금 보면 그 마이봄선 안쪽까지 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엄청, 엄청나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다, 그때 당시는 우리가 어디까지 시술을 해야 되고 또 어떻게 해야 되고 그래 뭐 안구 건조증이 왜 생기고 이런 걸 공부를 안 했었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너무 안까지 막 채워놔서 제가 오늘 시술해드릴 부분은 요 속눈썹 라인이 시작된 요 라인과 속눈썹 사이, 사이를 들어갈 거예요. 지금 디자인 밀라노 펜으로 디자인 잡고 있습니다. 네, 이 정도 디자인 잡아서 들어갈 예정이고요. 반대편은 제가 다른 펜으로 디자인하는 거 한번 보여드린다고 했잖아요.
네.
네, 반대편은 요 펜을 이용해서 할 건데 붓펜이에요.
요거는
붓펜이어서 이 펜은 꼬리를 길게 이렇게 꼬리를 막 이렇게 길게 빼시려고 하는, 하는 고객님들 디자인할 때 좋아요. 이렇게.
벌써 깔끔해졌는데요?
네, <laughs> 요렇게 길게 좀 빼려고 하는 분들한테 디자인할 때 사용하시면 좋고요.
그 정,
어, 여기 안쪽은 뭐 굳이, 어, 안쪽 디자인 하기에는, 어, 완전 베스트는 아니고요. 안쪽은 저는 디자인을 많이 안 하고 들어가는 편이어서 꼬리만 사실은 디자인해서 보여드리거든요. 그래서 꼬리 사용할 때는 얘가 도움이 많이 돼요. 이렇게. 네.
음, 확실히 그래도 조금 더 유지력이 아무래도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래서 반대편 하고 나와도, 나올 때, 반대편 하고 넘어올 때 이게 그대로 유지가 되는지 한번 볼게요. 네.
네.
시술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각도는 어떤 걸 기준으로 잡으시나요? 이렇게 물어보셨거든요.
각도, 이 니들 각도 말씀이신가요?
미, 아마 그런 것 같은데요.
시술 각도? 네. 조금 눕히는 편이에요. 살짝. 완전히 구십 도는 아니에요. 완전 구십 도는 아니고 살짝 눕혀서 진행을 해요. 뭐 밀어서 이렇게 눕히시든, 어, 내 쪽으로 눕히시든 편안한 쪽으로 진행을 하시면 돼요. 구십 도로 하시는 것보다는 조금 빠르게 색이 좀 들어가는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하시다 보면. 근데 난 좀 무섭다. 그럼 구십 도 하셔도, 어, 상관없으세요.
음, 타투 얘기를 또 드리면 타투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약간 더 눕히면 색이 좀 더, 맞아요.
네. 네. 더 빨리 들어가죠. 아, 타투도 그렇구나. 이거 타투의 원리랑 비슷하네요, 진짜.
그렇죠. 비슷한 게 정말 많아요. 겹치는 게.
<laughs> 네.
꼭 오늘 자리에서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음.
이거를 원장님들 잠시 제가 핸드폰 거치 좀 할게요.
자, 아까 텐션 잘 잡는 법 잠깐 설명드렸잖아요. 저는 이 제 중지와 엄지를 이용해서 텐션을 잡고요. 뼈, 이 내 손을 어디다가 둘지를 몰라서 원장님들이 자세를 되게 힘들어하세요. 자세를 힘들어하는데, 음, 이 눈썹 뼈, 눈썹 뼈를 지지를 하면서 텐션을 잡으세요. 눈썹 뼈에다가 받침. 네. 눈썹 뼈가 내, 어, 손마디의 받침대가 되어주시고요.
아니, 제가 제가.
엄지도 마찬가지. 그래서 요렇게, 어, 받치면서 좀 당겨주시면 도움이 많이 되세요. 그냥 얘를, 어, 허공에 대고 텐션을 잡으셔서 하실 때 어떻게 잡아야 될지 원장님도 힘들어 하시거든요. 내 이, 어, 마디, 손가락, 텐션을 잡는 이 손가락의 마디의 받침은 눈썹 뼈다. 어, 생각을 하시고 눈썹 뼈에 약간 받치면서 이렇게 텐션을 살짝씩 당겨주시면 도움 많이 되시거든요. 집에서, 어, 아무나 남편이든 남자친구든 뭐 친구든 부모님이든 눕혀놓고 <laughs> 연습을 좀 해보세요.
네.
음, 하겠습니다.
텐션은 정말 그 옆에 있는 분 아무 분한테 연습해도 괜찮으니까 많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그, 그리고 브로우칙 원장님, 한쪽 마취크림은 발라져, 한쪽 마, 아, 한쪽 통증 크림이 발라져 있는 상태에서 반대쪽은 이제 발라져 있는 상태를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그 상태에서 반대쪽을 하는 건 위험한가요?
아니요, 상관없으세요.
뭐 손 그쪽으로 터치가 사실 크게 들어갈 각도가 없죠, 사실.
예. 네, 위험하지 않고요.
네.
어, 그렇게 저도 그렇게 하는 경우 많이 있습니다. 오늘 디자인을 좀 양쪽을 비교해서 보여드리려고 양쪽을 다 닦은 거고, 또 디자인을 처음에 상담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닦은 거고요.
화면 깨지는데?
양쪽 뭐 상관없으세요.
화면이 잠시만요.
잘 안 보이세요? 음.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깨져요? 일반으로 좀 해서 화면이 왜 깨지지?
와이파이 안 되겠죠? 음, 와이파이 안 거. 그래서 조금
근데 아까는 괜찮았는데 왜 그러지?
이제 좀 괜찮아지셨나요? 제가 확인하면서 보려고 또 들어가 있는 이쪽 옆에 핸드폰에는 그 안 깨지고 나오고 있는데,
자, 우리 지금 한 번 터치했어요. 한 번 터치했고 반대편에 어, 아까 번졌던 부분 비슷했거든요. 느낌 한번 보실게요. 지금 반대편은 지금 대-, 제가 디자인을 해놨기 때문에 바디 쪽만 살짝 닦고 지금 어, before가 약간 이런 상태였는데 지금 한 번 터치했습니다. 지금 라인 쪽 약간 까맣게 정리된 거 보이시죠?
오, 네, 엄청 깔끔해지셨어요.
예, 예. 네네. 한 번 더 할 거니까 이렇게 해놓고 반대쪽으로 넘어가요. 반대쪽으로 넘어가는데 바로 이 차 연고를 살짝 발라주셔야 돼요.
어, 지금 사용하시는 머신 속도 여쭤보시네요.
예, 요거 한번 보여주세요.
네, 한번 카메라로 보여드릴게요.
음.
네, 잘 보셨죠? 아이라인은 일반 눈썹보다는 그래도 조금 약간 약하게.
네, 한 일 단계 정도.
네. 네.
예. 일 단계 정도 살짝 약하게 해주시고, 왜냐면 천천히 할 거기 때문에 눈썹보다 스피드를, 어, 머신의 스윙 속도를 조금 천천히 할 거기 때문에 살짝 한 단계 정도 약하게 해주시면 돼요.
음.
반대편 넘어갈게요. 아까 꼬리 디자인 해놓은 거, 예, 잘 남아있죠.
네.
근데 이 모델님께서는 꼬리를 원하지 않으셔요. 아까 보여드리려고 제가 그린 거라서. 그래서 끝에 약간만 정리해서 살짝 연결되는 느낌, 요 정도의 꼬리 느낌만 나게끔, 예, 정리만 해드릴 거예요.
네. 니들 길이가 어느 정도일까요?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이 길이 이렇게.
네, 한 제가 보기엔 한 일에서 한 일 점 이 밀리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눈썹 할 때보다는, 어, 아이라인 할 때는 니들 길이를 좀 덜 빼죠. 네. 자, 제가 아까 텐션 약간 잠깐 설명드렸죠. 제가 잡으려는 손가락의 이 마디 쪽이, 어, 고객님의 눈썹 뼈에 지지, 지지대처럼 지지를 좀 하고 있으면 약간 양쪽 손가락을 펴서 잡는 텐션이 조금 수월해요.
음, 좀 더 안정, 안정감 있게, 네.
예, 안정감이 있죠. 그래서 제가 지금 중지와 제 엄지가 이 고객님의 눈썹 뼈의 마디 쪽이, 예, 지금 위치하고 있습니다. 너무 많은 팁을. 근데 해보셔야 돼요. 안 해보시고 그냥 아 저렇게 하는구나 보시고선 바로 고객한테 하는 거는, 예, 잘 안 되실 수 있어요. 좀 주변에서 아무나 눕혀놓고 좀 해보시고. <laughs> 네.
<laughs> 텐션은 정말 많이 연습하면 할수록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마취크림, 아니, 저, <laughs> 통증 크림 눈에 들어가면 어떻게 되나요?
어, 엄청 싫어하지 않으세요? 고객님들 엄청 싫어하세요.
그렇죠. 딱, 따갑고 시렵고, 그렇, 네.
네. 그래서, 어, 될 수 있으면 안 들어가게 해주시는 게 좋지만 눈물이 많거나 눈의 구조가 들어갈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신 분들이 또 의외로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그럴 때 원장님 어떻게 해야 되죠? 시술하기 전에?
바로, 아, 시- 전에요?
예, 그 통증 크림 닦고 나서 눈 막 시리시다고 하시면.
어, 그러면 바로 식염수나 그런 걸로 이제 헹궈 드려야죠.
음. 네, 맞아요. 예, 예. 식염수나 인공눈물로 바로 헹궈드리고, 어, 시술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 그냥 닦고 그 시린 요소를 제거를 하지 않으면요, 이렇게 시술하는 동안 고객님은 계속 우세요. 계속 우시면 착색이 절대 안 되겠죠. 절대 안 되고 고객님 눈은 계속 붓고. 그래서 그 시려하시고 따가워하시는 요소를, 어, 제거를 하신 후에 반드시 시술에 들어가셔야 됩니다.
아까 모델분 오셨을 때 자기 눈물 좀 날 거라고 말씀하셨는데 스피드하게 들어가니까 눈물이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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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제가 자극을 또 약간 최소화하셔서 눈물이 좀 많은 분이긴 해요, 원래.
네.
근데 제가 살짝 안정감을 딱 주면서 시술을 하니까, 그쵸? <laughs> 네, 안정감을 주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다 그래요. 어, 저 딴 데서 했, 하려고 했는데 너무 울어서 원장 뭐 거기서 못 하겠대요. 이런 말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저는 약간 안정감을 딱 주면서 하니까 고객님이 눈물이 날려다가 다시 들어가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안정감 되게 중요합니다. 텐션을 잡는 이 위치, 각도의 안정감.
어, 그리고 블랙펄은 속도 몇이 좋을까요? 물어- 물어보신 원장님 혹시
부원장님, 우리 블랙펄 속도 몇이 좋죠? 아이라인은?
아이라인이요?
네.
백이십, 백삼십 주면 돼요.
백이십에서 백삼십 정도가 적당하다고 제가 저는 블랙펄을 안 사용을 안 해가지고 한번 제가 옆에서 여쭤봤습니다.
음, 요즘에 조금 낮춰서 한 백십육, 백십팔 정도로 하셔도 돼요.
출혈이 나는 건 압이 센 건가요? 이게 물어보셨, 물어보셨는데
네, 좀 예민해서 그러신 분들도 있고요. 니들의 터치가 정확하게 들어가지 않으면서 그냥 걸리기만, 건드리기만 하면은 출혈이 생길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어, 무슨 얘기냐면, 어, 피부에 스크래치가 내, 스크래치를 내면서 색을 넣는 원리잖아요. 저희가 하는 반영구가. 근데 그 스크래치가 정확하게 색과 함께 들어가줘서 나야 되는데 색은 안 들어가고 상처만 났을 때, 그럴 때 또 약간 피가 올라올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속도나 이런 것들이 모든 게 연관성이 안정적으로 들어가줘야 출혈이 안 생기기 때문에 조심하셔서. 네. 지금 이쪽도 한번 터치했습니다. 아까 before랑 한번 비교해서 라인을 한번 보실게요. 지금 네. 깔끔하게 지금 보이시나 모르겠다. 네.
카메라에 조금 가까이 가볼까요?
담기나요? 네.
조금 가까이 가볼게요.
네, 이렇게
네, 색깔이
한번, 예, 라인이 쫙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요렇게 한번 더 해드릴 거예요.
네. 저는 현장에서 보고 있으니까 라인이 쫙 쨍하게 들어간 게 바로 보이는데 화질 네.
음, 네, 사진에 좀 잘 안 담겨 원래.
아, 어, 근데 영상 화질이 좀 돌아온 것 같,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그죠?
좀 잘 보여요, 지금.
그래요? 네. 그래서 이 차 연고 바르고요. 이 차 연고 바르고 이제 반대편으로 넘어갈 거예요. 네, 반대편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최대한 답변 드리려고 좀 노력하고 있는데요. 어, 계속 이 질문들이 올라와서 조금 밀려서 제가 혹시라도 놓치게 된 게 있으면 그 아까 말씀드린 오픈스쿨 오셔서 소통하시면은 저희 원장님도 대답해 주시고 또 많은 원장님들이 소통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또 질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쓰시는 솜은 혹시 어떤 건가요?
솜 이거 제일 좋은, 그 제일 좀 비싼, <laughs> 예, 예, 너무 좋은 엠보싱, 예, 비싸요.
네, 이 솜 되게 좋아요. 좀 비싸긴 한데 사실 솜 살 때 좀 고민, 이게 사실 사람이 아주 비싼 건 또 쉽게 사는데 약간 이런 거에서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예. 음. 네. 예, 근데 고민하지 마시고 이 솜은 정말 강추입니다.
네, 일단 보풀이 일도 나지 않아서.
네, 제가 이 솜을 살 수 있는 곳을 또 알, 안내해 드릴게요. 저희 오래된 경력 원장님이 판매하시는데 솜 가격을 아끼지 마시고요. 지금 저 아이라인 하면서 보시다시피 솜을 많이 안 써요. 이렇게 몇 장, <laughs> 네, 세 장으로, 예, 충분히.
지금 세 장, 세 장 쓰셨어요.
근데 원장님들 보면 막 솜을 이만큼씩 막 쓰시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라인을, 뭐 아이라인도 그렇고 눈썹도 그렇고 좀 야무지게 이렇게 쓰시면 솜을, 예, 여기서 이런 데서 좀 아끼시면 되고, 솜 퀄리티는 재질이나 퀄리티는 좀 좋은 거 사용하시기를, 예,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네, 이게 솜은 이렇게 적신 솜, 마른 솜 아니고요. 적신 솜 올려, 올려드린 거고요. 어, 이름이 어디서 구매하나요? 이 솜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
네.
이 솜이 근데 이름은 따로 없죠. 그냥, 예.
음, 네. 대량으로 들어오는 거라.
솜 저희 정보 따로 올려드릴게요.
이거 오픈스쿨로 제가 소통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음, 음, 네네.
그거를 은 공구공팔영영 원장님, 네, 그 말씀하신 대로 이 차 크림은 네, 그거 바르시면 돼요. 그리고 그 밑에 고 실버 알 알 알 알. 네, 알이 좀 많네요. <laughs> 네, 원장님 덕분에 분위기가 유쾌해졌어요.
아, 아, 아.
어, 이 차 크림도 일 차랑 같은 걸로 하신다는 거죠? 근데 이가 원장님들이 흔히 알고 계시는 일 차와 이 차가 조금 아니에요. 약간 달라요. 요, 요거 방출 가능한가요, 원장님? 그 이 차 연고도 일 차.
네, 아니, 어, 이 차 연고도 일 차랑 같은 거?
그러니까,
아니, 다르죠.
아니죠?
그러니까 네.
예, 아이라인 전용으로 사용하는 일 차 연고랑 그 다음에 원장님들이 아까 위에서 얘기한 태그랑은 다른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차로 바른 건 위에 태그, 예, 맞습니다. 태그 맞고요. 어, 일 차는 아이라인 전용 쓰시면 돼요. 예, 아이라인 전용.
뭐 다양해요.
어,
종류가 여러 가지 있어요. 이 차도 저희가 아는 뭐 니은 어쩌고저쩌고 있는 거하고 또 뭐, 어, 이응, 티응, <laughs> 리을 뭐 또, 또 있고 여러 가지 있으니까 일 차, 이 차는, 일 차는 그거 사용하시는 거 사용하시면 됩니다.
음. 네, 이분 원장님 아이디도 한번 재미있을 것 같은데 O Y E E E E E S 원, 원장님, 예, 꼬리 빼는 시술은 오늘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네. 네, 왜냐면 모델님이 <laughs> 저희가 급하게 사실은 디자인만 하려다가 시연도 보여드리자고 니몬 원장님이 그러셔가지고 급하게 모델을 섭외를 했는데 모델님께서 꼬리 빼는, 어, 시술을 원치를 안 하셔가지고, 예.
오늘 네. 그리고
꼬리 빼는 건 다음에 다시 또 한번 기회가 되면, 예, 할게요. 색소 물어보시나요?
네, 색소 여쭤보셔갖고 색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음. 색소는 그거 뭐, 예.
잠깐만, 카메라가
네, 제가 픽한 색소인데요. 어.
이게 발색도 좋고 무엇보다 그 네네네.
네. 변색도 없고, 네, 어, 좋습니다. 가격은 뭐 저기는 아닌데, 예. 그냥 아이라인 색소 정말 많이 사용해봤는데 좋은 것들 많이 있어요. 있는데 저는, 예.
어, 네, 렌즈 끼고 온 손님 어떻게 할까요? 바로, 바로 다른, 다음 원장님이 바로 대답해 주셨는데 렌즈는 빼고 하셔야죠. 이게 아무래도 이게 색소가 액체다 보니까 그런 렌즈의 그 눈과의 유격 사이로 스밀 수도 있고 나중에 닦기가 굉장히 곤란해질 수도 있고.
음, 음, 음. 그리고 렌즈가요, 이렇게 힘주시다가 렌즈가 돌아가신 분이 계셨어요.
아, 맞다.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예. 다시 나오기는 하지만 굉장히 뻑뻑하고 렌즈 끼시는 분들 아시죠? 렌즈 돌아갔을 때 그 느낌.
아, 굉장히 불쾌해요.
예. 예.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빼, 빼고 하시길 권해드려요.
바나나 원장님, 매트한 느낌 나는 색소 추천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매트?
무광 느낌 나는 약간 아이라인?
아, 아이라인 무광. 아이라인 무광.
음,
어, 우리 어디에 가면 그 무광 느낌과 유광 느낌의 색소가 따로 분리돼서 판매하는 곳 있거든요.
네네. 네네.
예. 그거를 두 개를 또 섞어서 사용을 하라고 이렇게 판매를 해요.
제가, 네. 음, 음, 음. 약간,
제이모로 시작하는 그 색소 이름이 뭔데?
음, 약간 유성에 가까운 색소가 좀 유광이 좀 왠지 제 생각에 나지 않을까.
예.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유, 너무 매트한 거는 또, 예, 그래서 약간 두 개를 섞어 놓은 듯한 느낌이거든요. 제가 사용하는 느낌, 이 색소는.
네, 오픈스쿨 비번 걸려있나요? 비번 없어요. 비번 없어요. 네, 다 대답을 저 대신에 열심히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말 그대로 오픈스쿨입니다. 다 열려있어요, 원장님들한테.
네, 아까 지금 제가 before를 아까 보셨죠? 원장님들. Before 보셨는데 라인 쪽을 정리를 해서 까맣게 다시 시술을 해놓으니까 그 before에 있던 번진 느낌이 묻히는 거 혹시 보이시나요?
어, 잠깐만, 제가 이거 보면서 못 들었어요.
네.
좀.
네. 이 아까 before의 그 회색의 번진 느낌이 지금 라인을 까맣게 해놓으니까 그 안쪽으로 좀 흐려진 것 같은 느낌?
아, 그, 그쵸, 야, 그쵸, 그쵸.
왠지? 어, 얘가 선명하게 밖으로 이렇게 도드라지니까, 어, 얘는 좀 약간 묻히는 느낌.
네. 그냥 원래 그 점막 색깔인 듯 언뜻 보면 좀 그런 느낌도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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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카메라는 오히려 화질이 <laughs> 조금 떨어지니까 좀 더, 더 정, 저, 점막 같아요.
음.
그 안쪽이.
안쪽이?
네.
아, 예, 그래서 이렇게 좀 안쪽이 번지거나 위가 번지거나 우리가 지우시고 하라고 권해드리기가 약간 이제 또 고객님들도 아이라인 지우는 거에 대해서는 되게 거부 반응이 있고 사실 아프잖아요. 그러니까, 어, 요렇게 완벽하게 다 커버해서 채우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렇죠.
내가 어, 새롭게 디자인을 잡아서 그 부분만 깔끔하게 포인트로 정리를 해드려도 고객님은 before보다는 훨씬 더, 어, 다시 정리되면서 깨끗한 느낌으로, 예, 완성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네. 지금 다 끝났어요.
원장님 다 끝나셨나요?
예, 예. 시연은 이제 일단 다 끝났습니다.
원장님 그 솜 몇 개 쓰셨는지 한번 보여주세요. 제가 사실은 이 세미나나 라이브 타이틀로 원장님 솜을 원체 적게 쓰시니까 몇, 네, 한번
네. 예. 네. <laughs> 예, 이렇게 네 개, 다섯 개 썼나? 지금까지? 여기는 좀 뒷면이 지금.
원장님이 지금 저기 휴지통, 아니 뭐 쓰레기통으로 쓰실 그 안, 봉투에 있는 솜까지 꺼내셨는데 하나, 둘, 셋, 네 장 쓰셨어요.
네.
<laughs> 위에는 네, 인증을 위해서 여기 휴지통도 이제 검사 들어가겠습니다.
네. 음.
아, 저거는 아까 디자인할 때 잡은 걔네들이다.
예.
그죠?
그리고 저기 티슈.
티슈, 티슈.
식염수 헹-, 헹궈드린 티슈. 네. 이제 다음번에 제가 두 개 도전해 볼게요. <laughs> 솜 두 개로 끝내는 아이라인. 아, 좋다.
그래서 제가 네, 어, 저번에 같이, 네.
<laughs> 리몬 원장 역시 아이디어. 예.
그럼 다음번에는 솜 두 장 아이라인 라이브 혹은 세미나 한번 <laughs> 기획해 보겠습니다.
음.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장님들 잘 보셨어요? 네. 자, 우리 한번, 네, 오, 엄청 까맣게.
한번 잠깐 카메라를, 카메라만 봐주실 수 있을까요?
예, 예. 음, 아까 before, 예, 사진 이따가 한번 올려주세요.
네.
예, 원장님 오픈스쿨에 예. 올려서, 예, before after.
제가 before after 오픈스쿨에 한번 더 공유해 드릴게요.
예. 네.